야, 이거 교복을 옆으로 밀자. 여기다 쌓을 거야? 저기다 쌓을까? 상자들을?
아, 너무 싫다.
얘만 네?
티저스만 뺄까요?
왜냐면 얘는 많이 남으니까.
뺀다고요?
근데 뺄 거면 같이 빼도 돼요, 사실.
이, 이거를 뺀다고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뺀다고요?
너 그거 그거 학생회실 학생부실 갖다 놔야 돼.
아, 학생부실?
응.
나 저장 공간 없는데.
너 왜 없냐?
자, 선배.
네 얼굴 보인다.
아.
수능 수능 응원 영상에 너 어때?
아, 내 핸드폰에.
네, 개인 영상 시상이 있습니다.
성구 학생에 들어와 주세요.
연 날리지 마. 뒤태가 너무 귀여운데? 오십구 분이야, 오십구 분.
소리?
열두 시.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내 생각엔 런닝맨이 반원인 것 같은데.
그랬나?
어?
그랬나? 영어 제작소 뭐야?
여기 너무 생긴 게 다 저번에 나왔던 데랑 똑같이 생겼잖아, 옆에가.
어학원이네. 저번에 동탄을 왔었나?
동탄에 왔었어.
도착. 날씨 날씨 괜찮은디?
엄마한테 도착 보내.
인사해주세요. 정수리 정수리 카메라. 그만할래? 미안.
제발. 아.
어, 약간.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이게 뭐야?
왜? 아, 빨리 가려.
가렸어. 야, 오줌 지린 거 같잖아. <laughs> 아, 이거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이거
그치?
예쁘긴 하네요.
뭐가 예뻐?
내가. 아. 그림자 삼. 야, 우리 키 되게 커 보여.
나 원래 커.
어쩔! 백육십삼이 큰 키냐? 어, 야, 근데 어, 이러고.
얘 백육십사 아니야? 아닌가? 사야.
아, 잠깐만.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 와, 빨리. 걸어 올라가.
여기로 올라가도 되는 거지?
어.
이쪽은 길이 아닙니다. 스탑! 이러는데. <laughs> 내 우주는 전부 너야. Love me right. 아하. 음, 한 입 먹어도 돼?
음. 고생했으니까.
고, 고마워.
야, 고생 우리가 한 거 아니야?
곱 주는 거 아니야, 나한테 이러는 거는?
아, 웃겨.
네가 흘린 똥 네가 닦았으니까 수고했네 이런 느낌인데. 여기도 올라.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빔빔 빠라 빔빔.
뭐야?
빔빔빔 빠라 빔빔.
근데 내가 가, 수원천 가고 싶으면 거기 있잖아. 이십 분 걸려.
못 가겠네.
언니가, <laughs> 언니가 전에 괜찮다며.
너 보드게임 카페 더 가고 싶은 거 아니야?
수원, 여기는 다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와도 돼. 상관없긴 해.
그러니까 보드게임 카페 넌 더 가고 싶은 거 아니야? 야, 일로 올라가. 아, 일로.
올라와 빨리.
아, 어느 곳이 더 낫지?
흑.
어우, 어우.
아니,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
그게 더 재밌더라고. 아니, 너무 리얼해.
왜?
아니.
그럴듯해.
분다?
생일 축하해.
고마워.
생일 축하해.
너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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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목도리를, 목도리를 주셨습니다. 갖고 싶다고 했죠, 제가. 근데 색깔이 뭔가 되게 보라, 보라색? 약간 보라깔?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약간 빨강이랑 조금 거리가 먼. 십 점 만점에 십 점 드릴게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다음! 아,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고요. 어, 크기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